간 질환에는 여러 가지 간질환 원인이 있습니다. 기생충이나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은 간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체계 이상은 면역체계가 중요한 기관을 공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비정상적인 유전자는 간에서 다양한 물질이 축적되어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암과 다른 종양은 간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다른 간질환 원인은 만성 알코올 남용 및 간에서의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포함합니다. 위에 나열된 간질환 원인 외에도 간 질환에는 다음과 같은 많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잦은 음주, 비위생적 바늘을 사용하여 약물 주사, 멸균되지 않은 장비로 문신 또는 바디 피어싱 수행, 천구백구십이 년 이전에 수혈받음, 다른 사람의 체액 또는 혈액에 노출, 특정 화학 물질 및 독소에 노출, 당뇨병, 비만, 혈중 중성 지방 수치가 높음.
간 질환과 간부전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방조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질병 예방을 위한 다음 조언을 따르십시오. 술을 적당히 마시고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는 동안 술을 마시지 마십시오. 적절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적당히 음식을 섭취하십시오. 운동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십시오. A형 또는 B형 간염을 예방하기 위해 간염 백신 또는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맞습니다. 위생을 유지하면서 식사를 하기 전에 손을 씻으십시오. 정맥 주사 바늘을 공유하지 말고 문신 또는 신체 피어싱을 하기 전에 상태가 위생적인지 확인하여 위험한 행동을 피하십시오. 다른 사람의 혈액 또는 체액과의 접촉을 피하십시오. 간 질환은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질환 원인 질환을 가진 경우를 포함해서 간 질환의 위험 요소가 있거나 검사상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건담한의원은 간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종합적인 치료와 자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예방 노력에도 간질환을 가지게 되고 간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다양한 증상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시카고 일리노이 대학 의료센터에 따르면 거의 모든 유형의 간 질환에 공통적인 징후가 있습니다.
이러한 간질환 증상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우울증, 피부의 황달 또는 황변, 식욕부진, 구역, 비정상적인 체중 감소 또는 체중 증가, 어두워진 소변, 구토, 설사, 밝은색 대변, 위 오른쪽 위의 복통, 정맥류, 저혈당, 성욕 상실, 피로, 미열, 가려움증, 근육통과 통증, 출혈에 대한 감수성, 간이 확대, 비장 비대, 구종, 재생 불량성 빈혈, 복부에 체액이 축적되는 복수, 뇌병증, 정신상태 또는 의식 수준의 변화. 간 기능 이상의 원인이 되는 기저질환의 치료가 중요합니다. 간 기능 이상으로 치료가 필요한 환자의 대부분은 만성간질환의 범주에 포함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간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많습니다. 유익한 한방치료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의학은 수천 년간 인류의 간질환을 치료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양한방 병행치료로 좋은 성과들이 연구 발표되고 있습니다. 건담한의원은 전통한방치료로 간질환을 치료하고 있고 치료 사례를 축적 중입니다. 건담한의원은 과거의 경험들과 최신의 연구 경향을 취합하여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 상태를 개선하고 간세포를 보호할 수 있는 한약재 처방을 통해 환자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인 간질환 치료 경험과 최신 의료 정보를 환자에 적용하는 치료를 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면 건담한의원이 제공하겠습니다.